예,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 강쌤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
스마트폰이 공부, 영상, 게임 등의 일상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어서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해요. 그럼 어느 정도로 사용하는 게 스마트폰에 의존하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사실 그게 아직까지는 알려진 바는 없어요. 아직 사람들이 연구 중이고 어떤 것이 좋은지 나쁜지도 지금 모르고, 시중에는 여러 척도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것도 정확하게 인증된 건 없어서 그냥 참고용으로만 하시면 됩니다. 다만 우리가 일상생활에 방해를 될 정도의 행동을 한다, 혹은 그런 시간을 많이 보낸다 그러면은 그때는 의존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정상과 비정상의 그 경계를 가르는 선은 아직까지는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무조건 많이 사용한다고 나쁜 것만은 아니고 아이들에 따라서는 좋은 데 쓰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스마트폰 중독이 치료가 필요한 걸까요? 만약에 필요하다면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스마트폰 중독은 아직 진단적으로 정립되어 있는 개념이 없어서 거기에 대한 치료 방침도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치료라는 것보다는 절제한다는 마음으로 가면 좋겠죠. 좋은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만화책 보는 것도 좋고, 밖에서 노는 것도 좋고, 아니면 게임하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 그런 모든 것들이 절제를 잃고 생활을 흔들리게 하면 우리가 피하게 되잖아요. 인터넷에서 나타나는 금욕상자라든지 어떤 약속에 의해서 스마트폰 사용을 절제하는 그런 것이 현재로서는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가 스마트폰을 하면서 특정 유튜버나 BJ를 후원하고 또 게임 아이템을 사려고 핸드폰 소액 결제를 해요. 근데 저는 이게 잘 이해가 가지 않는데 이런 부분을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까요?
현재 사회에서 스마트폰이 어느 정도 문화의 하나로 자리 잡은 것처럼 지금 유튜브 문화도 하나의 자리 잡은 문화로 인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옛날에 우리가 신문을 구독하면 다달이 돈을 내잖아요. 요즘에는 누가 그렇게 하나요? 다 포털 사이트에서 보지. 대신에 아이들은 유튜브를 구독하거나 혹은 거기에 후원하는 돈을 내게 되죠. 이 부분은 옛날에 잡지나 신문을 구독했던 것과 비슷한 맥락으로 하나의 문화로 인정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과하게, 너무 지나치게 후원을 하거나 빠져드는 건 문제가 되겠지만 어떤 정기적으로 구독을 하고 거기서 소통을 하는 그런 과정들은 그렇게 나쁘다고 보이지는 않아요.
아이들의 교육에 대해서는 가장 걱정되는 건 사이버 불링이라고 하는, 말은 어렵지만 인터넷 상에서의 어떤 괴롭히기 정도가 되겠죠. 댓글로 괴롭히는 경우도 있고 혹은 메신저로 괴롭히는 경우도 있어요. 혹시 저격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 모르겠는데, 공공연하게 누군가에 대해서 나쁘다고 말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가 어떤 옷차림을 했는데 저격글을 날리는 거죠. 제 옷차림이 어떻다 이렇게. 그리고 그 아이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이상하지 않냐, 이런 것들이 일종의 저격글이라고 하는데, 인터넷상에서 혹은 SNS상에서 그런 저격글이 한번 날라오게 되면 그걸로 그치는 게 아니고 다른 애들이 거기에 대해서 일제히 동조를 하게 돼요. 혹은 우리가 흔히 말한 좋아요 같은 걸 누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글을 들은 당사자는 굉장한 압박을 받게 되고 그 아이의 정서적인 문제에 영향을 미칠 뿐더러 만약에 그 아이가 그거에 대해서 문제 삼거나 그러면 그 저격글을 쓴 친구도 사이버 폭력에 관련돼 있는 그런 문제에 휘말리게 되는 거예요.